위버를 하자. 자리를 먹어놓읍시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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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저것 좀 타자카이. 자리 먹어놔야 되는데. 오케이, 좋았어. 아이, 뭐하나. 살려주시고. 아, 쟤! 다 죽어버리면 어떡해. 아, 이런. 아, 뭐해. 이거 가만히 있냐. 아, 따 힘드네. 힐러 하는 거. 근데 위버 그나마 할만하네. 나는 그냥 다 빼서. 으헤이. 어우, 그만 나가라. 와, 진짜 바쁘다, 힐러. 와, 나 진짜 힐러 괜히 한 듯. 아, 저거. 여기 대기. 여기 해주고. 와! 오케이, 나이스. 아나야, 어때? 나의 센스가. 오케이, 오케이. 에헤이. 달려! 아, 개간지난다, 진짜, 나의 위버. 얼마나 잘해. 아, 안 돼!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생명을 구해요. 살려주고. 오케이, 나이스. 와, 도움이 이십육이야. 좀 딜을 많이 해야겠다. 위버가 딜량도 만만치 않거든. 점프 발사, 각질 발사. 나 이 소리 너무 좋다. 뭉치지 마.
왜 저래 진짜.
<laughs> 해주고. 으! 아, 안 돼요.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어요. 이렇게만 하는 거 보면 개사기. 그, 저거 살려야 돼. 살려야 돼. 뭐 너무 나간다, 야, 임마. 겐지야. 야, 임마! 너무 나간다 했다, 그냥. 너무 나간다 했어. 생명을 보호해요. 나이스. 어! 어, 진짜? 진짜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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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거야, 빨리 해봐. 어! 와! 개천사! 와! 이게, 이게 뭐야, 이게.
어, 우리 갈치 잘한다.
나이스 갈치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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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와 뭐야, 메이 잘하는데?
왜 이렇게 잘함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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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칭찬하면 안 돼요.
이 정도면 프로게이머인데 왜
아, 프로게이머라고? <laughs> 아, 귀여워.
메이 잘한다.
맞아.
나이스.
야, 갑이 나한테 복수를 해? 아. 오케이, 컷.
자리야
이거만 살려줘.
오케이, 컷.
살려주세요.
나이스.
와 갈치 뭐야?
또 한 놈 잡았고. 거점을 차지하자.